존경하고 사랑하는 무안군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축산 가족 여러분, 살결을 새까맣게 태울 것 같던 강렬한 햇빛이 이제는 조금 수그러져 조석으로 시원한 느낌을 가진 결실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. 늘 일상생활에 쫓기고 바쁜 마음이 남아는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에는 온군거리에서 찾아오신 가족분들과 지나간 과거 이야기, 현재 이야기, 앞으로 미래의 설계를 잘 그림을 그려서 좋은 청사진을 만들어서 행복한 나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무안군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축산가족 여러분, 앞으로 보다 더 행복한 나날이 되시기 바라며 무안군민, 우리 축산가족 한 분 한 분 가정에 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